반디스탠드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독서 모드입니다. 방법 하나, 단번에 펼치는 방법입니다. 데스크를 활짝 열고 지지대를 빼서 데스크 후면 홈에 끼우세요. 데스크 상단을 잡고 끝까지 들어 올리세요. 이때 데스크 앞면을 누르면서 올려야 지지대가 빠지지 않습니다. 다음은 단계별로 펼치는 방법입니다. 영상을 따라해 보시면 간단합니다. 이제 북선반을 올립니다. 내릴 때는 푸시 버튼을 누르면서 내립니다. 견고하게 받쳐주기 위해 지지바를 내려주세요. 손가락을 홈에 끼워 내리시면 편합니다. 책을 얹으신 후 페이지 홀더를 올려 책장을 고정해주세요. 앉은 자세에 맞춰 높이와 각도를 조절해보세요. 눈높이에 맞게 높이를 조절하시고 최적의 시야각으로 각도를 조정합니다. 연결판을 당겨 내리고 데스크를 밀어 올려주세요. 연결판만 당기면 급히 내려올 수 있으니 데스크를 잡고 내리셔야 안전합니다. 해제키를 누르면서 각도를 눕히고 데스크를 들어서 각도를 세웁니다. 지지대가 빠질 수 있으니 해제키를 누를 때 당겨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해제키를 누른 상태에서 조절하면 소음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스탠드 접는 법. 먼저 선반을 접습니다. 해제키를 눌러 지지대를 내립니다. 연결판을 당겨 데스크를 내립니다. 사다리를 들어서 완전히 내립니다. 데스크를 활짝 개방하고 지지대를 닫습니다. 데스크를 닫습니다. 노트북 모드로 사용할 때는 지지대를 데스크 맨 위에 거치합니다. 다음은 독서 모드와 같습니다. 전면 높이를 낮추면 후면 높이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때 사다리 위의 끝이 데스크 후면에 닿지 않도록 하십시오. 북선반 대신에 PC 받침대를 사용하십시오. 소중한 전자기기를 안전하게 이동하기 위해 이동 시에는 지지대 해제키 아래와 데스크 전면 하단을 같이 잡고 이동해 주세요. 접는 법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보조데스크 사용법입니다. 데스크는 최고 높이로 올리십시오. 북선반을 올리고 선반 받침대는 접어주세요. 베이스 앞 양쪽에 돌출부가 있습니다. 이곳에 보조데스크 하단 양쪽의 홈을 결합해주세요. 보조데스크 상단을 본체 북선반 아래에 밀어넣습니다.
보조데스크 사용 시에는 노트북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반디스탠드와 함께 바른 자세로 목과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